같은 상황이라도 표현들은 다양하죠. 원어민 영어와 학습형 영어의 비교 분석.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천재 이승국이 영국에서 배워온 서바이벌 영어.
그래서 특집 타미영 and 천서영.
타미영 and 천서영.
강현주님은 우리의 천재 이승국 씨는 해외 스타 인터뷰 때문에 지금도 영어 공부하시겠죠? 이승국의 영어 공부 방법 알려주세요. 오, 집안 청소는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미루지만 일할 때는 철두철미한 남자 천재 이승국 씨 good morning.
Good morning.
이분 역시 본인 스스로를 평가할 때 게으르다라고 하던데 일할 때는 진정한 프로죠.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승국 씨 영어 공부 지금도 하고 있나요?
계속 해야죠. 그러니까 하고 있습니다.
아, 안 하고 있다는 얘기네요.
아, 그러니까, 아, 공부를 하는 접근이라기보다 언어의 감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아, 하고 있어요. 음,
제가 주로 하는 방법은 토크쇼, 해외 유명 토크쇼도 몇 명 있잖아요.
음,
호스트 있는 유명한 토크쇼 너튜브 채널이 되게 활성화돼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구독해놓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스타 나왔거나 재밌는 꽁트 나왔을 때 그거를 그냥 영어로 보는 게 하나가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인터뷰가 잡히면 최소 일주일 아니면 길게는 이, 삼 주까지 인터뷰 직전까지 화상 <laughs> 영어해요. 외국인 분들 이렇게 연결해주는 사이트들이 있거든요.
오, 맞아 있어요.
그래서 네, 실제 원어민 분들이랑 대화 듣기도 하고 말도 해야 되니까
저도 그거 하고 있어요, 공부.
음.
감을 잃지 않으려고 화상 영어를 좀 잘 활용하는 편이에요, 저는.
이야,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음.
근데 우리 타일러한테 들었던 바에 의하면 미드 자막 오십 퍼센트로 가거든요.
음.
네.
동의해요.
음,
해보니까 이게 제가 그냥 제 편의상 자막을 보는 거지 영어로 들어야 이 우리가 계속 지금 공부하는 표현이 어떻게 쓰이는지 어떤 맥락에 쓰이는지 이걸 확실하게 알 수 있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음.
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진짜 드라마 자막 없이 보는 그날까지 go go go! 자, 그러면 오늘도 달려보죠. 철가루들이 궁금해한 영어 표현부터 알아봅니다. 음악 주세요. 철가루 안기영님이 보내주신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얼마 전 외국인 친구를 집으로 초대했는데 마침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재밌어요. <laughs> 너무 떨려요.
그니까 긴장되지 않냐? 오늘 우승자 뽑는다는데 누가 일 등 할까?
아, 제가 볼 땐 저기 사람, 저기 사람이.
<laughs> 각자 찜한 사람이 우승하길 바라면서 보는데 경연 프로그램에서 엠씨가 중요한 순간에 꼭 한 번씩 하는 멘트.
네! 과연 오늘 무대 주인공 누가 될까요? 자, 현장 투표 집계 정리가 된 것 같은데요. 지금 제 손에 결과가 있습니다. 누가 우승을 차지할지 긴장되는 순간 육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What? 뭐예요? 또 육, 육십 초? 아, 화나요.
<laughs> 우리는 피가 말라 죽겠는데 결과가 육십 초 후에 공개된다니. 근데 궁금해졌습니다. 피가 마를 정도로 긴장되고 조마조마한 순간에 하는 말, 피가 마르는 것 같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나요?
자, 오늘 어, 타일러가 한 연기 어떻게 보면 그냥 외국인 연기인데 정말 그 <laughs> 타일 아, 이게 한 몇 년 차예요? 한국에 온 지 몇 년 차의 연기.
네, 어학당은 육 급까지 있고요. 육 급은 고급 단계이고요.
<laughs> 네.
어, 네.
일 급부터 시작하니까 한 일, 이, 아, 한 이 급?
어허.
이 급?
아하.
어, 소통은
그렇군요. 아.
예, 이 급인 것 같고요.
할 수 있지만 조금 어색한 표현들이 있는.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럼 타일러는 음.
엉뚱한 사용이 많은. 예.
타일러는 육 급까지 다 마친 거예요?
아, 예, 뭐 당연하죠. 예.
아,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자, 그러면 피가 마르는 것 같아.
<laughs>
자, 영어로 어떻게 바꿀지 미국 버몬트 출신 원어민 타일러가 가져온 진짜 미국식 영어부터 알아봅니다. 타미 영어는요?
I can't bear it.
One more time, please.
I can't bear it.
I can't bear it. 자, 잠시 확인하고 영국에서 유학하면서 몸으로 부딪히고 머리로 배운 학습형이자 서바이벌 영어 천재 이승국이 가져온 영어 표현은요. 천서영은?
It's killing me.
오, one more time, please.
It's killing me.
좋습니다. 일단 타일러가 갖고 온 거, 자, I can't bear it 했습니다. 음, 자, 왜 이 표현을 갖고 왔죠?
네. 어, I can't bear it라고 하면 bear, B E A R라는 게 이제 견딘다는 거예요.
오,
그러면 I can't bear it는 견딜 수 없어요. 버틸 수 없어요. 이런 말이 되는데 굉장히 긴장된 상태에서 계속 보고 있어야 되거나 아니면 계속 참으면서 기다려야 되는데 그거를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때는 I can't bear it.
음.
참을 수 없다, 견딜 수 없다, 버틸 수 없다, 못
음.
음흠, 아하, 그렇군요.
보겠다 이런 거 다 되는 거예요. 예.
I can't bear it.
네.
그러면 우리 천재 이승국이 갖고 온 표현은 뭐였죠?
저는 이 며칠 하면서 느낀 건데 조금씩 과한 <laughs> 표현들이 있네요.
어, 어,
음.
It's killing me. 아, 죽을 것 같아. 이게 날 죽이고 있잖아.
<laughs>
약간 요런 예, 과한 표현인데
그쵸. It's killing me. 과한 표현인가요?
예.
그럼 타일러 어때요?
어때요, 이런 거는?
좋습니다.
좋아요.
네네.
괜찮아요?
네네.
It's killing me.
예. 이게 어떤 거냐면 아, 막 기다려야 된다고 하니까 음. 짜증나 죽겠어 할 때 죽 뭐뭐 어 죽겠다.
It's killing me.
아,
에 그런 표현이잖아요.
음, 음.
그거를 이제 it's killing me로 예.
아,
kill를 많이 써요. 예. 죽이다로 가는 거지 죽다로 안 가요.
죽이다. 그쵸.
예.
음, 음.
어, 말라 죽겠다.
그래서 예.
It's killing me. Killing me soft with his finger. Killing. 스펠링은요? 승국.
Killing, K I L L I N G.
음흠. <laughs> 되게 한국에 가가지고 것 같았어요.
G.
K I L L I N G.
L L I N G.
네.
스펠링 빽빽이 한 번씩 써오시고요. 네.
네.
<laughs>
<laughs> 타미형 and 천서영 오늘도 재밌었고요. 어, 근데 이제 아쉬운 게요. 타미형 and 천서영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에. 어, 쭉 함께 했는데 어, 너무 재밌었는데 이거 어떡하지? 더 연장할 수 없을까요?
벌써 한 주가 지났다고요? 그 사실이 It's killing me.
어, 참을 수가 없어요.
어.
I can't bear it.
예.
어.
승우 씨는 언제나 영원히 철벤졌으니까 다음에 꼭 찾아봐 주시고요. 타일러는 이제 진미영으로 다시 또 돌아가야죠. 그죠?
네.
두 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아직 너를
위해 바보처럼 살아가는데 너는